첫 번째로 저는 가장 강추드리는 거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여기 육아용품 설명 좀 드리러 왔어요.
어떤 일로 오셨어요? 아, 어서 오세요. 오늘이 딱이에요.
아, 집안이 난장판이네요.
애 있는 집이 어떻게 깔끔할 수 있어요?
우리 구독자님 중에 한 명이 이제 우리가 쓰는 물품이 궁금하다고 해서 한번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을까 해서 한번 와봤는데,
아, 얼마든지. 일단 저희는 지금 아이를 오래 키워본 것도 아니고 지금 첫째 아이가 생후 한 달이 조금 넘은 상태잖아요. 이제 엄마 아빠들이 가장 걱정하는 거는 신생아 케어하는 게 걱정이기 때문에 신생아를 키우면서 필요한 육아용품들을 먼저 우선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쪽으로 오시죠.
네. 그건 뭔가요?
아, 제가 하나라도 빼먹지 않도록 적어놓은 리스트예요.
어허. 구독자를 생각하는 마음이 아주 그냥 해와와 같으십니다. 자, 먼저 설명해 줄 게 뭐죠?
아, 생 리얼이네요. 아까 갈다만 기저귀가.
음.
<laughs> 이거는 기저귀 갈이대예요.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허리가 안 좋아요. 그래서 기저귀 갈이대를 이케아에서 구매했는데 진짜 너무 만족 중이에요. 이제 출산 전 데이트 겸해서 이케아 가셔가지고 결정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 키 백오십육 기준에서 허리 정도에 와요. 저희는 이 안에 들어가는 에어 쿠션? 어, 이것만 샀어요. 여기 막 옆에 바구니들도 부속품으로 달려 있는데 이 트롤리가 있기 때문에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았고, 그 다음에 이게 커버도 있어요. 원래는 커버도 있는데 저희는 어차피 방수요 깔 거잖아요. 위에 이거 방수요거든요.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사지 않았어요. 이 두 가지만 이렇게 구매를 했거든요. 자, 그리고 이 트롤리 매우 만족 중이에요. 이것도 이케아 제품인데요. 인터넷 찾아보시면 시중에 굉장히 정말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요. 뭐 뚜껑이 있는 것들도 있고 소재가 다른 뭐 플라스틱으로 된 것들도 있어요. 저희는 뚜껑이 없는 거를 결정한 이유가, 이제 뚜껑이 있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은 그 이유가 먼지 쌓일까봐 그런 것 때문인데 먼지 쌓일 틈이 없어요. 맨날 열었다 닫았다 기저귀 계속 하루에도 저희는 한 이십 개 쓰는 것 같거든요. 우리 아이가 찝찝한 걸 못 참아요, 루다가.
음.
<laughs> 그래서 기저귀도 많이 쓰고 로션도 맨날 쓰고 다 맨날 맨날 쓰는 거라서 먼지 쌓일 틈이 전혀 없어요.
음. 이 안에 기저귀 말고 뭐뭐 이렇게 놔두신 거예요, 이거 지금 보니까?
일단 가장 필요한 거, 무조건 아이 있는 집에 있어야 되는 거, 체온계예요. 이거 요즘 대란이잖아요. 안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아무튼 이 체온계 꼭 필요한 거. 그 다음에 기저귀 바로바로 쓸 수 있게.
그 다음에 이제 저희는 요거를 이젠 쓰진 않지만요. 소독솜이에요. 아이들 배꼽 소독을 해야 돼서 필요한 것들. 그 다음에 그 외에 뭐 아기 면봉, 뭐 아기 크림, 로션 등등. 그리고 출산 가방 때 말씀드렸던 이 비판텐 연고, 요것도 항상 여기 옆에다 두고요. 그 다음에 뭐 항상 필요한 이 손수건들, 그리고 요거 정말 강추드리는 거, 요거 설명드릴 건데요. 이거는 물티슈 워머예요. 물티슈를 데워주는 건데요. 겨울에 태어난 아기들, 뭐 아니면 이거는 여름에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 게 요즘에 여름에 집에 에어컨을 빵빵하게 틀어놓으니까 물티슈가 차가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 차가운 물티슈를 아기 엉덩이에 대면 아기가 깜짝깜짝 놀라죠. 낮에는 그렇다 쳐요. 근데 자고 있는 아이를 깨우고 싶지 않잖아요. 그 어떤 엄마도 아빠도. 그렇기 때문에 이 물티슈를 데워주는 워머.
음, 원리가 어떻게 돼요, 이거?
아, 여기에 열판이 있어요. 여기가 뜨끈뜨끈해요. 그래서 이제 상 위에 있는 물티슈들만 데워주는 거거든요. 아래쪽 거는 따, 따뜻하진 않아요.
음.
이렇게.
마르거나 하지 않아요, 그렇게 하면?
네, 마르지 않더라고요.
어.
촉촉해요.
하긴 마를 틈이 없이 계속 써야 되니까.
네. 그래서 이거 저희 너무 만족 중이에요. 겨울아기는 강추해요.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아기 침대예요. 아기 침대 굉장히 종류가 많아서 고민되실 거예요. 저희 거 같이 생긴 아기 침대도 있고, 그 다음에 바닥에 매트처럼 까는 범퍼 침대가 있죠. 그리고 엄마 아빠 침대에 연결하는 daybed도 있고 종류가 진짜 많잖아요. 저희는 아시다시피 허리가 안 좋기 때문에 범퍼 침대를 쓰지 않았어요. 이 침대를 구매를 했는데 매우 만족 중이에요. 지금은 이렇게 높이 해놨지만 아이가 크면 이 단을 내릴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안전해요. 이거 아이가 넘어오거나 하지 않도록 단을 내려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daybed나 범퍼 침대에 비해서 사용기간은 그렇게 길진 않지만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그리고 가격대가 높지 않아요. 저희는 저렴한 걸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자, 그 다음 보여드릴 거. 이거는 이제 타이니러브 모빌인데요. 저희는 보시다시피 예전 모델이에요. 막 색깔도 이렇게 변했죠? 오래된 거예요. 근데 전혀 문제되지 않아요. 어차피 다 모빌은 똑같잖아요. 그리고 노래도 꽤 다양하고, 그래서 저희는 이것도 너무 만족 중이에요. 아이가 재밌게 잘 보고 있거든요. 요거 진짜 강추. 그 다음으로는 블랭킷이에요. 이거는 매우 만족 중인 게 엄마들이 아기 이불 세트로 많이들 구매를 하시잖아요. 근데 daybed든 뭐 침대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런 블랭킷 하나만 있어도 충분해요. 그리고 이 블랭킷이 있으면 뭐 어디서든 쓸 수 있고, 이거는 유모차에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블랭킷 너무 만족 중이에요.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수유 쿠션이랑 수유 시트예요. 두 개 뭐 같은 거 아니었어? 수유 시트나 수유 쿠션에 대해서 잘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 역시 그랬거든요. 일단은 이 수유 쿠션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착용을 해서 위에다가 아기를 올려놓고 먹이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모유수유를 할 때 더 유용해요. 머리를 여기다가 두고 아이 젖을 먹일 때 굉장히 유용한 게 이 수유 쿠션이죠.
어? 근데 수유 쿠션 있으면 이 수유 시트가 필요 없는 거 아닌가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젖병으로 아이를 먹일 때, 분유를 타거나 아니면 유축한 것도 젖병으로 먹이잖아요. 그런 걸 먹일 때 굉장히 유용해요. 그래서 아빠들이 여기다가 아이를 얹고 수유를 할 때 굉장히 유용해요. 물론 엄마들도 그렇고. 저희는 지금 손목 관절이 다 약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아이를 계속 들고 하면 굉장히 무리가 가요. 근데 여기에 얹으면 뭐 아프지가 않더라고요. 물론 아예 안 아프진 않지만 무리가 덜 가요. 아빠 입장에서 어때요?
저는 수유 쿠션도 써보고 수유 시트도 써봤는데 수유 시트는 좀 간편성이 뛰어나죠. 바로바로 적용할 수 있고, 수유 쿠션은 소파에 앉아서 하면은 편해. 등 쿠션도 있고 해서 좀 더 편한데 착용이 약간 불편한 감도 있고, 빨리빨리 쓰려면은 수유 시트가 낫고, 좀 이제 제대로 자리 잡고 오래 먹인다 싶으면 수유 쿠션이 더 나은 것 같아.
그 다음으로는 역류방지 쿠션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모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지퍼로 다 벗겨가지고 빼내서 커버만 세탁이 가능해요. 그래서 세탁이 용이하죠. 근데 이 아이는 커버를 벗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통째로 세탁기에 넣어가지고 해야 돼요. 근데 <laughs> 탈수가 잘 안 되더라고요. 헹굼도 잘 안 돼요. 뭔가 좀 남아있는 느낌이 들어서 저희 신랑이 욕조에다가 물을 받아가지고 다시 한번 얘를 밟아가지고 빨래를 했거든요. 근데 안에 손도 빨고 싶다 그런 분들은 이렇게 통째로 세탁할 수 있는 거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 간편하게 세탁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커버를 벗길 수 있는 거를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 제가 앉아있는 이곳 아이들 원형 러그인데요. 저는 이걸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려요. 이 원형 러그가 찬기도 막아주면서 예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 사진 찍어주기가 굉장히 좋아요. 요즘에는 집에서 셀프로 촬영 많이 하시잖아요, 특히나. 그래서 그때도 굉장히 유용해요. 저희도 아기 옷 선물 받으면 여기 위에다가 눕혀놓고 찍거든요. 확실히 <laughs> 이 맨바닥에 눕혀놓고 찍는 거랑 달라요. 그래서 저는 이 원형 러그를 추천을 드릴게요. 그 다음으로 추천을 드리는 거는 저희 다른 영상에서 보셨죠? 이 유축기예요. 만약에 모유수유를 조리원 나오면서 동시에 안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한 달을 하든 두 달을 하든 유축기는 대여를 하시든 구매를 하시든 물려받으시든 꼭 있으셔야 돼서 추천을 드릴게요. 사용 방법이나 이런 거는 저희 다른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꼭 있어야 되는 거, 가습기예요. 집안의 온도, 습도를 맞춰줘야 되는데 종류가 정말 많아요. 뭐 가열식도 있고,
자, 미로가습기를 선택한 이유가 뭔가요?
일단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디자인이 예뻐요. <laughs>
단순히 그거?
아니야, 디자인이 예쁘기도 하고, 그리고 요 리모컨이 있어요. 그래서 리모컨으로 이 타이머를 설정할 수도 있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습도 표시가 돼요. 요걸로 삼 단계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리모컨으로. 그래서 유용합니다.
여기에 물이 너무 많이 고여요. 그래가지고 주기적으로 좀 닦아줘야 돼요.
온습도계, 이거 필수로 구매하셔야 되는 거죠. 저희는 샤오미 거를 구매했고요. 비교적 정확해요. 근데 거실이랑 안방 이렇게 있어야 되니까 보통 두 개씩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저희도 거실에 하나, 안방에 하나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습도와 온도를 체크하실 수 있는 온습도계 꼭 필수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정말 필수인 거, 맨날 맨날 열탕 소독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그렇지 않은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젖병 소독기를 추천을 합니다. 젖병 소독기 저희는 해님 건데 어, 이거 유판 것도 굉장히 많이 쓰시고 스펙트라 것도 많이 쓰시죠. 저는 타 브랜드에 비해서 이게 사이즈가 좀 커서 그래서 결정을 했어요. 젖병을 많이 넣을 수 있는 게 좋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아이들이 어린이집 유치원 다니면 도시락 통까지 넣어서 이거를 소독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선택했고, 디자인적인 것도 그렇고 저는 주변에 꼼꼼한 친구들이 <laughs> 이 브랜드를 썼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의 추천을 강력하게 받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 너무 강추하는 거 커피 머신이에요. 자, 엄마 아빠 <laughs> 애기 육아하면서 카페인 부족해요. 아메리카노나 라떼 종류 같은 거는 저희가 나가서 먹어야 되는데 아이 데리고 외출을 할 수가 없잖아요, 한동안은. 그래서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커피 머신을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은 분유포트예요. 분유포트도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이렇게 온도가, 현재 온도가 뜨죠. 그리고 분유포트가 다 그렇듯이 온도 유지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급할 때 그대로 따라서 분유를 타면 되기 때문에 분유포트는 진짜 추천드릴게요. 근데 쌍둥이나 이러신 분들은 분유포트보다는 분유 제조기를 추천을 더 드릴게요. 그리고 젖병 건조대요. 어, 젖병을 이렇게 꽂아 놓을 수 있잖아요. 저희 일반적인 건조대는 그냥 그릇 엎어 놓듯이 해야 되니까 이게 조금 더 용이해서 저는 젖병 건조대를 구입을 했습니다. 너무 잘 사용 중이에요. 그 다음은 아기사랑 세탁기예요. 다른 영상에서 신랑이 이거를 다 분해해서 세척하는 걸 보셨죠. 아기게 하루에도 뭐 두 번씩 세탁을 할 때도 있고 해요. 근데 소량을 이 큰 곳에 돌리기가 너무 아깝기도 하고 그래서 이거를 구매를 한 건데 너무 만족 중이에요. 중고도 강추드립니다. 진짜 중고로 저희가 구매를 했잖아요. 강추요, 강추. 삶은 기능도 있고. 다음으로는 아기 비데예요. 어, 이거 굳이 필요한가 하실 수 있는데 우리 아이들이 그 대변을 보고 나서 아빠가 있을 때는 괜찮은데 엄마만 있을 때는 아이를 들고 엉덩이 씻기기가 굉장히 힘들단 말이죠. 근데 여기다가 눕혀놓고 아이 등을 대고 닦아주고 뒷면을 닦아줄 때도 이렇게 제 팔도 기댈 수 있고 해서 진짜 너무 좋아요. 강추, 강추. 아빠 입장으로는 어때요?
좀 고민했어요. 이걸 살지 아니면 여기 수전에 비데처럼 바꿔 껴가지고 물이 이렇게 나오면은 사는 걸 살지. 근데 이제 이거 사기 잘한 것 같아요. 엄마 혼자 하기도 편하고. 근데 이거 사용하실 때 너무 이거 의지하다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너무 과신하지는 마시고요. 네, 이 정도.
만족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거는 요 서랍장이에요.
어, 꼭 이 서랍장일 필요는 없죠. 그냥 이제 서랍장 자체가 필요하다는 거를 설명을 해드릴 건데, 그 이유는 아이들 물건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저는 이 정도로 많을 줄 몰랐는데 이렇게 뭐 옷을 담아 놓다거나 이렇게 다른 필요한 것들, 뭐 치발기나 이런 거 미리 구매해 놓은 것들 담아놨고요. 뭐 이렇게 장난감 물려받은 것들도 다 세탁해서 넣어놨어요. 지금 루다가 태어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다 꽉 찬 상태거든요. <laughs> 이 서랍장이 오기 전까지는 진짜 난장판이었어요. 저희 옷방에다가 그냥 다 쌓아놨는데 이걸 딱 설치하고 나니 정리가 깔끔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출산하고 나서 아이가 좀 더 크면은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다 후회한대요. 제 친구들도 좀 일찍 살 걸 하더라고요. 저는 출산 전에 구매를 해서 정리를 미리 다 해놨었습니다. 서랍장 종류를 구매를 하시는 걸 진짜 추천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저희가 쓰면서 유용한 것들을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어? 없는 게 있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저희 집에 건조기가 없어요. 저희는 내년에 이사가면 살려고 지금 건조기를 구매를 하지 않고 버티고 있는데 저는 아직까지는 살만해요. 아기 거는 금방 마르거든요. 진짜 금방 말라요. 그리고 아기 옷들이 건조기 돌리면 다 줄어든다고 하더라고요, 대부분이. 그래서 그런 걱정도 없고 어차피 빨리 마르고 해서 저희는 굳이 아직까지는 크게 불편함을 못 느끼고 있어요.
습도 유지가 좋잖아 또. 습도 유지가 좋은데 반대로 회사 사람이 그러더라고. 건조기 없다고 하니까 빨래해서 냄새 나지 않냐고.
아직은 여름이 아니라서 냄새 안 나는데 여름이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해요.
보통 있는 게 편하지만 우리는 상황상 안 산 상태다. 근데 없어도 살만하다. 필수는 아니다. 있으면 물론 편리하겠지만. 음. 자, 이제 마무리로 저희가 사용하면서 실제로 이거는 필요한 것 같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들 사는 게 있잖아요. 근데 다 사-, 사는 거 말고 잘 모르는 것들에 대해서 이건 꼭 샀으면 좋겠다 싶은 물건들이 몇 가지 있어요. 그 중에서 몇 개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자기부터 얘기해봐.
첫 번째로 저는 가장 강추드리는 거는 기저귀 갈이대. 진짜 허리가 무리가 안 가고 너무너무 좋, 편해요. 그래서 강추드려요.
그, 맞아요. 저희는 이제 육아를 하면서부터 기저귀갈이가 있었는데 한번 없다고 상상해 보니까 계속 쌀 때마다 앉아서 갈아입히고 하는 걸 생각해 보니까 끔찍하더라고요. 기저귀갈이랑 트롤리는 꼭 세트로 해서 구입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다른 거 이거는 좀 사셨으면 좋았겠다 싶은 게 있어요?
수유시트. 수유시트 같은 경우에 진짜 놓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어차피 수유 쿠션 있으니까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하시거나 수유 시트라는 게 있는 거 자체를 모르시는 분이 진짜 많아요. 이제 저 사용하는 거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 지인들 중에도 그렇고. 근데 구매하고 나니 너무너무 편하다고, 왜 진작 안 샀나, 왜 이제 샀나 후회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분유 먹일 때는 수유 쿠션보다 수유 시트가 훨씬 더 실용성이 뛰어나니까 수유 시트를 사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얼마 하지도 않잖아.
만 몇천 원이면 어.
어. 아, 이렇게 저희가 어떤 걸 쓰는지 궁금하셨던 구독자님이 댓글 남겨주셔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영상을 보시고 아 이거 궁금하다 아니면 한 이런 모습을 보고 싶다라고 댓글 남겨주시면은 최대한 저희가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선배 육아맘님들께서 저희 영상을 보고 어? 이거 진짜 좋은데 왜 안 쓰고 있지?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걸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도 좀 더 수월한 육아를 위해서 그 제품을 알아보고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아마 손발 조형물들 많이 만들어 주시잖아요. 저희는 이제 셀프로 한번 만드는 거 한번 찍어 올릴게요. 성공할 수도 실패할지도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는 걸로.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만나요.